지금부터 저희는 원피스 세계에서 생존해보겠습니다. 이 월드는 해적과 해군이 공존하는 세상입니다. 저희는 오늘 모험을 통해 다양한 스킬과 네임드들을 만나 성장하여 최종적으로는 흰수염을 사냥하는 게 목표입니다. 과연 저희는 원피스 세계에서 흰수염을 사냥할 수 있을까요? 이제 은퇴하셔야죠!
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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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와! 야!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 제 캐릭터를 골라볼까요? 조로, 미호크, 로브루치 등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지만 어렸을 적 학교에서 빗자루로 삼도류를 하던 그때가 떠올라 저는 조로로 하겠습니다. 조로를 선택하니 칼 두 자루와 옷을 주는데 얼굴이 조로가 아니라 그런가? 약간 테무조로 같은데요? 그에 비해 제 동료가 선택한 샹크스는 되게 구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씨, 샹크스 할걸. 우선 이 모드의 진행 방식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몬스터를 잡으면 이렇게 현상금 베리가 올라갑니다. 이 현상금 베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쓸 수 있는 기술이 다양해지고 캐릭터가 점점 더 레벨업되는 형식입니다. 눈앞에 버기 부선장이었던 모디의 애완동물 리치가 있는데 작중 초반에 아웃되는 엑스트라 캐릭터다 보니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임마가 버기... 아, 잠깐만. 아! 아! 단 두 방에 죽는 건 너무한데요? 하지만 포기할 거면 애초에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할 수 없어! <laughs> 할 수 없어! 하긴 벌써부터 현재 상황인 버기의 옛 간부를 잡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그렇다면 저희는 이제 마인크래프트처럼 나무를 캐고 보트를 만들어 이스트블루로 떠날 겁니다. 과연 이스트블루에서는 어떤 일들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Let's go!
가자!
가자! 이스트블루를 탐험하다가 고잉메리호를 만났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인공 일행들을 만날 수 있을까요?
오, 상디다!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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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바로 밀짚모자 해적단 상디가 나타났습니다. 좀 셀 것 같긴 한데. Go?
오!
이야!
와!
뭐야 뭐야 뭐야. 아, one kill은 아니지, one kill은 아니지, one kill은 아니지. <laughs> 잠깐만요.
이거, 이거 깰 수 있다며. <laughs> 깰 수 있다며.
배까지 다 부수며 쫓아오는 상디. 오, 뭐야, 얘 블록도 막 부숴. 이건 우솝이 보면 오열하겠는데요? 그래도 주인공 일행이라 그런지 먼저 때리지 않는 한 공격하지 않습니다. 덕분에 철블럭을 캐 드디어 철 방어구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덜 아프겠죠? 잠깐, 근데 아까부터 템창을 차지하고 있었던 이건 혹시 조로 머리인가요? 이건 못 참지. <laughs> 아니 진짜 테무 조로 됐는데요? 이 상태로 녹화하면 여러분들의 안구 건강에 좋지 않으니 머리는 빼고 할게요. 우선 저희는 해적이니까 이 고잉메리호를 골수까지 빨아먹을 겁니다. 우선 고잉메리호 깃발이 양털로 되어 있길래 침대용으로 몇 개 캐주고 침대를 만들 나무도 없길래 여기서 보충해주겠습니다. 고잉메리호에서 할 수 있는 파밍은 다 한 것 같으니 이제 다른 곳으로 모험을 떠나볼까요? 이제 기본적인 갑옷과 침대도 얻었으니까 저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식량입니다. 그리고 이스트블루의 식량하면 떠오르는 곳이 있죠. 싸우는 해상 레스토랑이라 부르는 상디가 일하던 레스토랑 발라티에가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여기서 식량을 구해보겠습니다. 이리 오너라! 어? 레스토랑 문 닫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저희가 밤 시간에 찾아왔다 보니까 레스토랑이 마감을 했나 봅니다. 오히려 이건 기회입니다. 제프가 있을 때 레스토랑을 털었다간 빨간다리 제프의 발차기를 맞고 뼈도 못 추렸을 겁니다. 그래서 낮이 오기 전에 빠르게 식량부터 털어줍시다.
그렇게 식량을 수급해 빠르게 도망치려고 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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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야, 아, 아.
익숙한 얼굴인 타시기가 나타났습니다.
야, 누가 얘 안경 좀 벗겨봐라.
어찌됐든 타시기 정도면은 조로의 스킬을 시험해볼 만한 상대가 되죠.
타츠마키!
뭐야, 왜 안 죽어? 돈! 살려줘! 잠깐, 지금 왜 이렇게 엄살이냐 할 수 있는데 초반에 타시기에게 잘못 걸리는 순간
타츠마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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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츠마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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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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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래서 절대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방심하지 않고 정정당당히 이 대일로 싸움을 하니 드디어 타시기를 쓰러뜨렸습니다. 이로써 저희의 현상금이 삼백만 베리가 넘었습니다. 삼백만 베리부턴 다양한 효과들과 새로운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되죠. 이건 너무 유명한 기술이라 준비 동작만 보고 무슨 기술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오, 이건 진짜 조로 같은데요? 새로운 스킬도 얻었겠다. 식량도 구했겠다. 슬슬 다음 지역으로 넘어갈까요? 이번에 갈 곳은 그랜드라인입니다. 그랜드라인은 지금까지와는 달리 강한 녀석들이 나오는 아주 위험한 곳입니다.
아, 검 줘, 검.
그랜드라인 하면 빠질 수 없는 키자루도 나오는데 저희는 이 난간을 잘 헤쳐갈 수 있을까요? 자자자, 가볼까요? 그랜드라인? 그랜드라인에 도착하자마자 봉크레를 만났습니다. 이 녀석은 개인적으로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캐릭터거든요. 그러니까 빠르게 잡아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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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잠깐만.
내가 내가 때릴게.
빨리 빨리 빨리. Help! 오!
확실히 여러 번 같이 전투를 했다 보니 이젠 얼추 호흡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야, 우와!
와, 잡았다.
와!
봉크레의 현상금은 무려 팔백만 베리네요. 이로써 제 목에 걸린 현상금은 천삼백만 베리, 효과도 많이 강화된 것 같습니다. 점점 더 흰수염을 잡는다는 목표에 더 가까워지는 것 같네요. 그렇게 그랜드라인에서 파시피스타를 만나 레이저빔을 타츠마키로 상쇄시키면서 공격하고 동료와 힘을 합쳐 쓰러뜨리는 데 성공합니다.
오, 잡았어.
뭐야?
와, 어떻게 잡았어?
그렇게 이제 그랜드라인에 한껏 자신감을 갖고 해군이 모여있는 건물에 쳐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이제 부족했던 식량도 구하고
에? 어, 아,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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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때 저희는 도망갔어야 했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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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무튼 어딘가에서 공격이 들어오긴 했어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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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여기, 여기 뭐야?
나는 이거나 해야지.
아니, 밥 꺼내려고 하는데 왜 난리야? 어, 뭐야, 밥이 사라졌는데?
와, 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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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뭐야 이거? 와, 미친! 아니, 뭐야?
와, 야, 검은수염!
검은 수염이 왜 나와, 미친놈아!
검은수염! <laughs> 야, 잠깐만!
검은 수염이 왜 나와!
태초 마을이야.
아, 검은 수염 왜 나와?
이제야 도착했어, 피카츄.
아, 나 왜 또 여기야?
역시 사람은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아, 저기 계시네.
예. 아, 어, 저 집안에 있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laughs> 와.
<laughs> 저 집안에 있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laughs> 아니, 태초마을로 보내준 검은 수염 덕분에 초심을 찾고 다시 목표로 달려가겠습니다. 계속된 모험 중 목표를 했던 마을을 발견했는데 이 마을 심상치 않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로브로치랑 다른 애한테 다굴 맞는 거는 기본이고 해군대장인 키자루까지 이 마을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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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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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잠깐만! 기자루다! 기자루, 기자루! 제가 키자루인데? 키자루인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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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키자루인데? 키자루인데? 나 어떻게?
어디, 어디.
키자루인데?
어디야?
아!
과연 얘네들은 뭐 때문에 이 마을을 지키고 있었을까요? 답은 바로 이 상자에 있습니다. 이 상자는 마을을 털거나 가이몬을 잡게 되면 얻을 수 있는데 이 상자에서는 악마의 열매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오, 얘들 잡는다 이제. 뭐가 나올까?
그럼 한번 바로 열어볼까요? 하나, <laughs> 둘, 셋!
뭐죠? <laughs> 둘.
오! 호로호로 열매. 조로의 정실 페로나의 홀로홀로 열매가 나왔네요.
호로 열매, 페로나 열매다, 페로나. 오케이.
오케이!
와, 페로나와 조로가 합쳐졌다.
오! 오, 오, 오. <laughs> 그럼 홀로홀로 열매의 능력을 한번 볼까요? 우선 첫 번째 기술은 네거티브 할로우, 유령을 소환하여 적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저희가 상대할 괴물 같은 녀석들은 효과가 없죠. 두 번째 기술은 작은 유령들을 많이 소환하여 폭발시키는 기술입니다. 왜 이렇게 약해 보이지? 하지만 이 열매의 가장 큰 장점이 있죠. 바로 날아다닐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조로, 끔찍하지 않으신가요? 그렇게 그랜드라인에서 오즈 사냥도 성공하며 어느새 현상금이 삼억 베리가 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새로운 기술을 얻었는지 한번 볼까요? 진짜 호랑이를 소환해서 일대를 밀어버리는 호랑이 사냥. 낭만의 그 기술 삼천세계까지 이젠 정말 흰수염을 잡으러 갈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는 네임드들이 계속 출현하는 신세계로 떠납니다. 어, 좀, 좀 안전지대에서 신세계에 도착하고 나니 카쿠가 저희를 반겨줬습니다. 꿈틀거리는 건 이제 지긋지긋하니 빠르게 처리해봅시다. 잡았나? 해치웠나? 아니네.
아니 아니야. 안 돼. 그 그만 그 말을.
<laughs>
아, 왜 왜 왜 한 거야?
하지만 더 이상 카쿠 따위는 저희의 상대가 되지 못하죠. 오케이! 이렇게 저희는 계속해서 신세계를 탐험했습니다.
군단전 가서.
그러던 중 발견한 이문의 마을. 여러분, 제가 마을에는 뭐가 있다고 했죠? 뭐긴 뭡니까? 바로 엄청 센 적들이 있죠. 잠깐, 근데 이건 너무 많은데요? 한 명씩 상대해도 벅찬데 얘네들이 떼거지로 몰려오니까 답이 없습니다. 야!
와!
데미지 뭐야, 데미지 뭐야! 이럴 땐 한 가지 방법이 있죠. 지금 자기네들끼리 싸우고 있으니까 싸움이 얼추 정리될 때까지 직관이나 합시다. 정상결전을 보는 해군 일이 이런 기분이었을까요?
오!
와!
야!
아니 근데 이게 흰수염을 잡으려고 해도 다른 애들이 너무 방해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흰수염을 이스트블루로 부르겠습니다. 그 대신 마지막에 삼 대장을 한 번에 잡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대망의 흰수염을 잡아봅시다.
아 이거 스폰은 공격을 안 하나 보다.
어, 잠깐만. 아, 야, 으, 아, 아!
어, 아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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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스폰은 공격을 안 하나 보다.
어, 잠깐만.
어, 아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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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으.
와!
어 잠깐, 저 자세는?
일 분, 일 분 오케이, 일 분 오케이, 일 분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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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주변 다 없앴어, 미친.
와, 잠깐만. 너무, 너무 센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 분, 일 분 오케이, 일 분 오케이, 일 분 오케이.
와!
아!
와! 와! 와, 주변 다 없앴어.
와, 와, 깔끔해졌어.
와, 와, 야, 시야가 이렇게
역시 끝판 보스라 그런지 데미지가 상당합니다.
저!
돌아가세요. 아와!
아, 이제, 이제, 은퇴하셔야죠.
미친. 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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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야!
안되겠습니다. 이때를 위해서 남겨둔 비장의 기술을 쓸 때가 왔습니다. 낭만치사량 바로 그 기술.
一刀流居合。子々孫々。
이도류 이알 시시돈손! 누가 중국산 칼 갖다 놨어!
왜지 굳었어.
아, 죽었나? 아, 아, 아니구나! 아!
그래도 슬슬 피가 없는 것 같은데 흰수염답게 보내줍시다.
오호! 오호!
어? 로켓으로 잡아버렸다, 미친.
서서 죽은 것까지 완벽합니다. 이것으로 저희는 원피스 모드에서 흰수염 잡는데 성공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어, 잠깐만, 잠깐.
아, 야, 있다, 있다. 야,
어어.
야, 야.
와우.
일로와! 삼 대장 일로와! 아, 저리 가! <laughs> 삼 대장 저리 가!
<laughs>
오, 내 검, 내 검! 내 검!
좀 던, 던져, 던짐?
잠깐만, 내 검.
<laughs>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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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야, 야, 야. 일로와! 다츠마키!
카무사리!
그럼 여기 help! 론!
카무사리! 오케이, 기다려!
어, 기다려, 그만!
타츠마키! 빡! 오케이, 아카이누 카!
와우! 다 잡았나요? 아까 이제 아오키즈 언제 죽었음?
아오, 아오키지 어디 갔죠? 난 아오키지를 죽인 적이 없는데?
아오키즈 나 죽인 적이 없는데?
이
키자루만 잡았는데?
새끼 어디 갔어? 아, 또! 아요, 아오키지 런쳤잖아요.
아, 뭐야. 찐밥 녀석.
해적, 해적으로 런쳤잖아요.
아, <laughs> 아, 이것 또한, 아, 싸우다 도망간 것.
<laughs>
이것 또한 사실, 아, 이것 또한 고증이었다.
이 자식들!